지난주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돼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우리 바라기는 온 국민들도, 아니 믿음의 사람들은 특별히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진정 사랑하는, 위하는 그런 대통령들, 또 각료들, 기존 정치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사순절 절기에 우리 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참 평화를 이루신 주님의 은혜를 온 세계민이 다 기억하고 부활절 절기를 기쁨으로 맞이해야 되는데, 이렇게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하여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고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깨어 기도할 때다. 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주님께 찾아와 가지고 예수님께 표적을 좀 보여달라 그렇게 부탁을 해요. 표적을 보여달라. 그동안 예수님께서 표적, 이적, 기적의 역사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들도 물론 압니다. 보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남자들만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가 나와 눈먼 자가 눈이 떠지고, 그리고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귀신 들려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 귀신을 쫓아내 치유해 주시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신 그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그들도 보았습니다. 근데 주님께 찾아와 가지고 또 표적을 보여달라 그래요. 그런데 그 표적을 그동안 많이 보였는데도 진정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표적을 행하시는 주님을 알지 못해요. 마치 저 달을 바라보라고 가르치면은 그 달을 보는 게 아니라 손가락 끝을 보는 사람들처럼 그 표적을 통해서 주님이 누구신가를 알길 원하는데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그렇게 병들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자체도 사랑의 주님, 긍휼하신 주님을 나타내시기도 하지만 그 일을 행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알기를 주님은 원하셨습니다. 그 어찌 보면 더 큰 목적이에요. 육신의 문제 이것보다도 더 우리의 영적인 문제까지도, 영원 세계까지도 가르쳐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주님을 더 알길 원했단 말이에요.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난다 할지라도 육신의 생명은 끝이 있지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을 알고 믿는 그 주인공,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믿기를 원했는데 그들은 그러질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단순히 이적 표적을 보여서 어떻게 우리도 한번 좀 배워볼까 그랬는지도 몰라요. 전혀 주님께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그 당시에 대표적인 종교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사두개인들이 찾아왔다고 그랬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어요. 종교적 교리적으로 달라요. 바리새인들은 천사와 영적 세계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고 사두개인들은 그런 건 믿지 않아요. 종교인이라고 해도 부활을 믿지 않고 영적인 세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대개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도 회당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율법을 준수하고 행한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고, 사두개인들도 대개 제사장 반열에 있는 사람들. 사두개파 하면은 사독 제사장의 후예들이라는 뜻이 있어요. 사두개인. 그래서 사독 제사장의 후예들로서 제사장 반열에 종교적으로 그 당시 로마 통치하에 있었지만 대단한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그런데 이들이 서로 교리가 달라서 적대관계에 있으면서도 주님을 시험하고 책잡고 핍박하는 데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비난하고 핍박할 때는 뭐 이념, 사상, 생각이 다른 것 문제없이 일제히 공격하듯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그건 예전에 주님 때도 그랬어요. 사두개파가 바리새파가 하나가 될 수 없거든요. 사도행전 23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공회에 끌려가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왔어요. 왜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느냐 선포를 합니다. 사도행전 23장에 보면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말을 했더니 이런 어려움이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거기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부활 우리도 믿는데 부활 얘기가 뭐 그렇게 대단한가? 주님의 부활 얘기를 했는데 하여간 부활을 믿는, 그렇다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바리새인들이 믿었다는 거지만 부활 사상을 믿는 바리새인들과 부활 자체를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거기서 함께 더 싸우는 겁니다. 더 시비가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들끼리 다투는 마당에 오히려 사도 바울이 풀려나는 그런 역사를 보면 도저히 하나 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예수님을 핍박할 때는, 시험할 때는 하나가 돼서 이렇게 달려드는 모습을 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면서 아는데, 그렇지요. 대개 적도 근처가 아닌 지역에서는 저녁에 저녁노을이 붉게 타오르고 붉으면은 아, 날 좋겠다, 다음 날도 괜찮겠다, 이렇게 이해하고 안다는 겁니다. 그렇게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어찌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줄 모르냐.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줄 모르냐. 오늘날이야 일기예보도 일주일 뒤 거 그렇게 대략 다 맞추곤 하지만 좋은 과학적 장비로 알 수 있지만은 그래도 예전에는 그렇게 징조를 통해서 그 정도는 알았다는 겁니다. 다음 날 날씨가 어떠한지. 그런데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줄 모른다. 영적인 표적입니다. 이 시대의 표적은 바로 그 시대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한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물질적이고 육적이고 세상적인 것은 대단히 박식합니다. 누구 못지않게 언성을 높이며 내가 안다고 자긍합니다. 정치 얘기 나오면 정치, 경제 얘기 나오면 경제, 다 안다고 자처해요. 그러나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신령한 비밀과 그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생각지도 않아요. 몰라요. 무지합니다. 그래서 이때 주님의 말씀이 아니 오늘날에도 적용되는지 몰라요. 여러 가지 알아야 될 사실도 많이 있지만 영적 세계에 눈을 떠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아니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안 됩니다. 늘 우리의 영안이 열려지고 영적인 귀가 트여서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고 아버지의 뜻을 아는 지식이 충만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사모하고 성령 충만함을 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요. 복음 찬송 그렇잖아요. 믿음의 눈을 떠라, 믿음의 귀를 열어라, 세상 푸른 풍파를 믿음의 눈으로 보라. 믿음의 눈을 떠라. 세상 모든 풍파를 믿음의 눈으로 해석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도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것에 대한 표적을 보이셨습니다. 선견 선지자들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온다는 거예요. 언제일진 모르지만 오신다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전 700여 년 전에 구체적으로 예언까지 했습니다. 그것을 믿고 기다리는 메시아 대망 사상이 있었어요.
오신다는 거예요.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정작 오신 메시아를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믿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님 제자들은 물론 믿고 따랐지만은 많은 이들이 그와 같은 표적을 보면서도 주님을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의 표적은 알지 못하느냐, 분별할 수 없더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당시에 그와 같은 표적 행함을 인해서 주님이 메시아라는 사실, 참 사람이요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기를 간절히 주님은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은혜를 얻고 살기를 원했는데 저들은 분별하지 못했어요. 단순히 그저 이적이나 기적이나만 바라는 거예요. 이분을 따르면 굶지 않고 살겠구나, 그런 사람들이 있는지도 몰라요. 심지어 제자들까지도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 왕이 된다면 나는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겠거니 주님의 좌우편에 나를 세워주세요. 야고보와 요한마저도 그렇게 했으니 진정 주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표적을 알 수 없더냐, 분별할 수 없더냐. 우리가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뭐 너희들하고는 상대할 필요 없다, 그러지 아니하시고 말씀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이미 마태복음 12장에서도 하셨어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영안이 눈이 멀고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면 그냥 이 말씀을 해도 구약에 있는 옛날에 약속했던 요나 선지자 이야기 이런 정도로만 알고 넘어갔을 겁니다. 도저히 깨닫지 못해요. 심지어 제자들마저도 이 사실은 깨닫지 못해요. 그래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정도를 믿고 나갔지만 주님의 십자가 사건, 부활하신다는 것은 도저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요나의 표적은 뭐냐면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갇혔다가 다시금 토해내침을 받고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 요나 선지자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 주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한 표적입니다. 그 표적을 이제 말씀하신 거지요. 그리고 그 시대 사람들이 그 사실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는 등 별의별 얘기를 나오면서 살아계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지 못한 자들이 허다했습니다.
그래도 주님의 부활 사건을 믿고 우리 주님 부활 승천할 때에 얼마나 많은 무리가 목격했느냐면 500여 형제들이 보았다고 그럽니다. 500여 형제 많지요. 그럴 때에 제자들을 향해서, 그 무리를 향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전혀 기도에 힘쓰라. 너희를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 그렇게 분부하셨잖아요. 그때 마가의 다락방 120문도가 모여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지요. 한 380여 명은 어디 갔을까? 주님의 부활을 목격했는데 500여 형제가 다 모일 수 있는 집이 없으니까 그랬겠지. 하여간 120문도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다고 나옵니다. 그렇게 다 목격했어요. 보았습니다. 부활 승천하신 사실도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그 시대의 사람들은 무지해서 알질 못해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표적은 무엇인가? 우리 주님께서 부활 사건을 통해서, 다시 사신 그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메시아임을 그 당시 사람들에게 또 확실하게 알려주셨다면, 우리에게는 부활하신 주님이 마지막 약속으로 하신 것 하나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뭐냐면 다시 오시마 약속하신 재림 그러지요. 초림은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오셨습니다. 재림은 하나님을 섬기고 그를 경외하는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모든 이들에게 임하실 구원의 온전한 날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겐 심판의 날이에요. 다시 오실 예수님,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의 재림 사건만 남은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어떠했는가? 이 시대의 표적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오실 표적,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맞이할 준비는 어떠해야 되는가? 예전에도 그랬지만은 오늘날은 더 점점 그날이 가까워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한부 종말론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언제 오신다? 며칠 날 몇 시에 우리 주님이 오신다. 이미 재림 예수가 이 땅에 왔다. 그런 거는 잘못된 이단적인 교리고, 분명 우리에게 오시마 약속하셨던 그 주님께서 어떤 시대에 어떤 사인을 우리에게 주시는가를 보여주시는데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3장 11절 이하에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이미 우린 구원 받았어요. 재림하셔서 오실 주님의 날이 더욱더 가까웠다는 겁니다. 2000년 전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더 와닿는 것은 웬일인가요? 마지막 고통의 때 말세의 현상이 기록된 것이 오늘날 더 절실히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권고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시기를 안다. 자다가 깰 때가 됐다. 주님 맞이할 신부의 입장으로 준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시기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이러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지나친 개인주의, 자기만을 아는 이기주의, 자기만을 사랑하는, 그 어느 때보다도 그런 것 같아요. 돈을 사랑하며, 돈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돈이 맘몬 신처럼 여기면서 돈이면 다 그것만을 쫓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부정하며 정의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잔인할 수가 없어요. 그 어느 때보다 그렇습니다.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용서받은 은혜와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 용서할 수 있고 원통한 일을 풀어야 되는데 끝까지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옛날에도 사나운 사람인데 더욱더 지금은 강팍해지고 사나운 그런 모습이 많다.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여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말세의 징조라는 거예요. 이게 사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 오실진 모르지만 마지막 말세라고 하는 이때를 향해서 마지막 중에도 마지막이라고 해서 말세지말, 그러는 거예요. 말세지말이다. 이런 현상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엔 이런 사람들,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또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위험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다는 겁니다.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의 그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길 원하셨는데 주님을 알지 못하고 경건한 사람인 양 그런 체하는 바리새인들 여러분들 아시지요? 신앙생활, 종교생활 잘하는 것 같지만 진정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바리새인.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그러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 좀 더 경건하게 우리가 살고자 노력하고 있지요.
우리 주님과 교통하길 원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건하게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삶이 얼마나 귀한지 그의 능력까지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모양만 형식만 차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코로나를 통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웠지만 적어도 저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줄 믿어요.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 앞에 선 예배의 삶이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우리 마음이 간절한지, 그런 정성된 마음, 그런 간절한 마음이 그 이전보다 더 사모하고 간절한 마음은 있는 기간이었다. 그런 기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물론 믿음 없이 완전 이 기간에 침체되고 나약해져서 믿음마저 저버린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적어도 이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마스크를 쓰고서라도 내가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얼마나 귀하며 내가 기도하는 그것이 얼마나 진지하고 얼마나 간절한지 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 기간을 그렇게 보내고 있다고 고백할 수 있을 겁니다. 그는 경건의 모양보다도 경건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형식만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만물의 마지막 때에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사람들은 어떠해야 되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라. 그러면서 무정하다고 그랬잖아요. 말세의 현상이 너무너무 정의 없고 잔인한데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하되 뜨겁게 사랑하라는 겁니다. 뜨겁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떤 남편이 코로나 시대에 좋은 점도 있다고 하면서 자기가 그런 얘기, 세 가지 좋은 점이 있다고 하는데 한 두 가지 생각. 하나는 아내가 코로나 때문에 잘 돌아다니지 않아서 좋다고. 두 번째, 아내가 마스크 써서 말을 안 해서 좋다고. 뭐 세 번째는 또 뭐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해라. 여러분, 가족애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은혜를 입었을 때 먼저는 심중천국, 주님을 모시니 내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도 평강의 은혜, 심중천국을 이루어요. 그리고 주님을 모신 가정, 믿음으로 하나 된 가정이 가정천국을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여러분들 모두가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니 교회 천국을 이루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주의 이름을 높이고 믿음으로 하나 된 그곳이 바로 천국을 이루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주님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게 바로 천국이고 주님은 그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 혹시 식구들 간에 다를 수도 있어요, 생각이. 난 어떤 후보를 믿어. 난 어떤 후보를 믿어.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 마음 상해하지 마세요. 큰 걸 잃어버립니다. 서로서로 나라를 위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어떤 후보가 좀 더 그래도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념 사상보다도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귀한가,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가, 그걸 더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때문에 마음 상해가지고 친구, 아, 너 지금 나랑 좀 통하는 줄 알았더니 이번에 보니까 아닌데, 이러면서 갈라지는 것은 커다란 것을 잃어버립니다. 우리 주님 중심으로 믿음으로 하나 돼서 나가는 것은 너무나도 귀하단 말이에요. 그것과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을 모시고 천국 생활하는 것, 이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에요. 그래서 경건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지기를 바라는 겁니다. 뜨겁게 사랑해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주께서부터 받은 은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신부로 살아가는, 신랑 예수님을 맞기 전에 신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정말 재림 예수 기쁘게 만날 수 있고, 영안이 뜨여지지 못해서 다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거나 그 자리에 참예치 못한 일들이 없을 겁니다. 정작 오셨어도 몰라보았던 영적 무지한 사람들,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주님을 알고 믿는 은혜, 아직 이 땅에 재림 예수 오시지 않았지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다시 오시마 약속하시는 그 말씀대로 믿어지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교통하고 경건의 삶을 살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은 정말 은혜 받은 자 중에 은혜 받은 자입니다. 이 은혜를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선포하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